도토리 마을의 경찰관.
도토리 왕국의 경찰관.
왕국 아니고 마을.
도토리 마을의 경찰관.
어, 어, 어.
경찰관 이렇게 써? 경찰관 쓸 때 내 손가락만 하겠어.
글 그림 나카에 미와, 옮김 김난주. 도토리 마을의 이웃을 소개합니다. 경찰 아저씨. 도토리 마을의 평화와 안전을 위해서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일해요. 이치, 정의감에 불타고 동생을 아끼는 꼬마예요. 도토리 마을의 경찰관이 되고 싶어 해요. 니치, 이치의 동생, 형과 둘이 밖에서 놀기를 좋아하는 씩씩한 꼬마예요. 이치로, 이치와 니치의 친절하고 너그러운 아빠.
나 이치.
걔 니치, 니치, 니치.
나 이치. 이치. 니치. 나 니치.
응. 이치코, 이치와 니치의 엄마. 졸참 할아버지. 도토리 마을의 가장 큰 어른. 육상선수 부자. 아빠는 옛날에 육상선수였어요.
부자래.
부자라는 거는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뜻이야.
아버지와 아들.
어.
아버지와 아들.
음.
이래?
누가 아들인데?
아버지와 아들.
아니, 이건 이 할아버지잖아.
아, 옛날에.
아니, 이 둘이 아들이라고. 아버지와 아들. 그래서 육상선수 부자. 부가 아버지고 자가 아들이야. 알겠어? 도토리 유치원 선생님들. 그리고 인기 작가.
인기 작가?
응. 인기가 많은데도 자신감이 없는 작가래.
자신감이 뭔데?
난 잘할 수 있어! 라는 마음이 자신감이야. 근데 이 사람은 자신감이 없어서 난 못할 거야.
응.
난 실패할지도 몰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나도 언제 자신감이 사라진 적 있는데.
언제?
예를 들면 너무 떨릴 때.
맞아. 그럴 때 자신감이 사라지.
나는 할 수 없어.
음,
예를 들면은,
응.
무서운 그 집 있잖아.
어.
그거.
어.
그럴 때.
그때 놀이동산에서 무서운 집 가려고 했을 때
근데 왜 놀이동산에 무서운 집이 있어?
재밌으니까. 무서운 거 보는 거 재밌잖아.
무서워, 무서워, 기억이다.
응, 응.
내 새끼 너무 떨려.
촌장, 도토리 마을을 더없이 사랑해요.
얘가
도토리 마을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어요.
존경이 뭔데?
사람들이 모두 좋아하고 그 사람의 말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야.
이 사람이 좀 대장인 비슷하네.
그렇지, 그런 거야.
그런 걸 꼭 봤나?
응. 도토리 빵집의 아빠, 도토리 빵집의 엄마, 코페.
쿠페, 키토리, 토리, 수리.
나 그냥 토리 할래, 귀여워.
그래.
아니, 나 얘.
이치?
나 얘.
응, 응.
큰 얘. 큰 딸?
걔가 이치.
이치.
도토리 마을의 경찰관.
언니야?
아니 형.
형 싫어. 나 언니.
도토리 마을의 경찰.
나 여자라고 할래.
그래, 여자라고 하자. 이치가 여자면 어때? 도토리 마을의 경찰관 아저씨는 마을의 안전과 평화를 위해 오늘도 기운차게 마을을 둘러봐요. 경찰관 아저씨는 언제나 마을을 한 바퀴 돌면서 하루를 시작해요.
얘가 인사하고 있어요. 인사를 받으며
안녕하세요. 마을 도토리들도 반갑게 웃으며 인사하죠.
사마귀.
경찰 아저씨는 마을을 한 바퀴 다 돌고 나서 횡단보도로 향했어요. 이번에는 횡단보도를 건너는 꼬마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죠. 디딤판에 올라선 경찰 아저씨가 삐삐삐 힘차게 호루라기를 불면서 교통정리를 시작했어요. 삐삐, 거기 가시는 아주머니 위험합니다. 횡단보도를 건널 때는 자전거에서 내려서 걸어가세요. 빵집 아주머니가 급한 마음에 자전거를 타고 횡단보도를 건너려고 했어요. 그러자 경찰 아저씨가 주의를 준 것이지요. 교통정리를 끝낸 경찰 아저씨가 경찰서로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그때 나 마을에서 가장 나이가 많은 졸참 할아버지를 만났어요.
나 이거 제일
할아버지가 말했어. 아휴, 요즘에 계속 쓰던 지팡이를 잃어버려서 자꾸만 넘어진다네. 경찰 아저씨는 지팡이의 특징을 자세하게 물으면서 수첩에 적었어요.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주는 것도 도깨비 마을 경찰 아저씨의 일이지요.
도깨비 말.
아니, 도토리 마을. <laughs> 경찰 아저씨가 겨우 경찰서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쉴 틈도 없이 한 꼬마가 찾아왔어요. 아저씨, 아저씨, 저랑 좀 같이 가요. 우리 형이 큰일 났어요.
참,
니치를 따라가 보니 꼬마 하나가 높은 나무 위에 딱 달라붙어 있었어요. 그대로 꼼짝 말고 있거라. 경찰 아저씨는 자전거 짐칸에서 밧줄을 꺼내더니 얍! 하고 기합을 넣고는 밧줄을 던져 나뭇가지에 묶었어요. 그리고 순식간에 이치가 있는 곳으로 올라갔어요. 걱정 마, 이제 괜찮아. 다치지 않아서 다행이구나. 그런데 저렇게 높은 데까지는 왜 올라간 거니? 경찰 아저씨가 묻자.
여기까지인가?
이제야 안심했는지 이치가 눈물을 터뜨렸어요.
아니면 여기?
동생 풍선을 찾아주려고 하다가. 그랬구나. 참 착한 형이구나. 하지만 그럴 때는 어른에게 도움을 청해야 돼. 직접 올라가면 위험하니까.
이치는 눈을 반짝이며 경찰 아저씨의 뒷모습을 바라보았어요. 경찰 아저씨는 대단해. 정말 멋져. 이치가 경찰 아저씨에게 편지도 썼어요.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도 어른이 되면 아저씨 같은 경찰관이 될 거예요.
이게 좀 도와줬대. 다.
맞아.
이준다.
사람들을 도와주고 청소도 하고 모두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그런데.
자전거 타고 다니고 세발 자전거 타고.
이치가 세발 자전거를 타고 마을을 돌아보고 있었어요. 마을 도토리들은 이치를 보고 꼬마 경찰관이라고 불렀어요. 마을 도토리가 모두 그렇게 말하자 이치는 금방이라도 경찰관이 될 수 있을 것 같았죠.
이 도토리 경찰관도 좀 기다렸더니 금방 금방 터져나.
응. 응. 이치가 경찰 아저씨에게 말했어요.
여기 다쳤다.
아저씨, 모든 사람들이 저에게, 모든 도토리들이 저에게 당장이라도 경찰관이 될 수 있겠다고 말했어요. 정말 지금부터 진짜 경찰관이 될 수 있을까요?
아, 아니에요.
아저씨는 잠시 난감해 하더니 웃으며 말했어요. 그래, 아주 열심히 하고 있더구나. 하지만 진짜 경찰관이 되려면 좀 더 커야 하는데.
응.
경찰 아저씨의 말에 이치가 발끈하며 말했어요. 전 아직 어리지만 마을 도토리 모두에게 도움을 주고 있다고요. 그때 마침 졸참 할아버지가 휘청휘청 걸어왔어요. 자네 아직 내 지팡이 못 찾았는가? 졸참 할아버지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매일 찾고 있긴 합니다만 아직 못 찾았습니다. 경찰 아저씨가 미안해하며 대답했어요. 그 말을 듣고 이치가 외쳤어요. 할아버지 걱정 마세요. 제가 꼭 찾아올게요. 이치는 졸참 할아버지의 지팡이를 찾으려고 날마다 마을을 돌아다녔어요.
여기서
여기 있나?
여기를 좋아하니까 여기에 있나 했는데 없고, 그리고 여기에 있나 했는데 없고,
저기 있나? 여기도 없고 빵집에도 없고 커피집에도 없고.
여기도 빵집에도 없었어.
없네. 그러다가 그만 나무 뿌리에 걸리고 말았어요. 발라당 그 방에 모자가 벗겨져 대굴대굴대굴대굴 저 멀리 굴러갔어요. 대굴대굴대굴대굴 떼구르르르르 떼구르르르르.
그래서 이렇게 됐다. 저기서
그러다가 이랑에 끼어 겨우 멈췄어요. 그때 모자 옆에 길쭉한 것이 보였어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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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팡이였어요. 졸참 할아버지의 지팡이가 틀림없어. 이치는 기뻐서 폴짝폴짝 뛰었어요. 당장 갖다 드려야지. 그런데 너무 지팡이가 길고 무거워서 쉽게 옮길 수가 없었어요. 아, 안 되겠다. 나 혼자서는 못 옮기겠어. 이치는 얼른 경찰 아저씨에게 달려갔어요. 아저씨 이쪽이에요, 이쪽. 서둘러 지팡이를 찾았던 곳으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이럴 수가. 지팡이가 없어진 거예요.
아무리 찾아도 지팡이는 보이지 않았어요. 거짓말이 아니에요. 정말 여기 있었다고요. 이치가 울상을 지으며 말하자 경찰 아저씨가 친절하게 말했어요. 그래 그래, 이 근처에 꼭 있을 테니까 이제부턴 아저씨에게 맡기렴. 찾느라고 수고했어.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렴.
여기가 온 길인가 봐.
싫어요. 저도 지팡이를 찾을 때까지 안 갈 거예요. 정말 여기 뒀다고요. 이치의 눈에서 꾹 참고 있던 눈물이 뚝뚝 떨어졌어요. 그런데 저 앞에 누군가가 지팡이를 들고 뛰어가는 게 보였어요. 저기 잠깐 거기서! 경찰 아저씨가 맹속력으로 뒤쫓았어요. 어찌나 빠른지 이치는 도저히 따라갈 수가 없었네요. 그 지팡이 어디서 난 겁니까? 경찰 아저씨가 묻자 달리기를 하던 아빠와 아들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아, 마침 잘 만났습니다. 주운 물건을 경찰서에 가져가는 중이었거든요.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이 지팡이가 큰 길 옆에 세워져 있었어요. 그 말을 들은 경찰 아저씨가 말했어요. 아, 고맙습니다. 이 지팡이를 계속 찾고 있었어요. 이치야, 다행이구나. 얼른 졸참 할아버지에게 갖다 드리자. 할아버지에게 지팡이를 건넸어요. 네가 이 지팡이를 찾았느냐? 정말 고맙다. 졸참 할아버지가 이치를 칭찬했어요. 아니에요. 전 경찰관이 되려면 아직 멀었어요. 아직 자전거도 잘 타지 못하는걸요. 이치는 조금 풀이 죽어 있었어요. 경찰 아저씨가 이치를 집까지 데려다 줬어요. 이치가 졸참 할아버지의 지팡이를 찾아주었답니다. 잘했구나 이치 하고 아빠가 말했어요. 엄마도 말했죠. 어머, 정말 대단하네. 동생 리치도 기뻐했어요. 우와, 우리 형 진짜 멋있다. 한참이 지났어요. 이치의 키도 조금 컸지요.
이제 이거 자전거 타는 법도 도와주나 봐.
경찰 아저씨가 이치에게 진짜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빨리 싱싱 탔으면 좋겠다. 그리고 얼른 커서 도토리 마을의 경찰관이 되어야지. 끝입니다.